네, 실명조 간명통변 이번 시간에도 사주 카페의 질문 게시판에 올라와 있는 명조를 가지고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분은 84년생 여자분인데요. 어떤 질문을 하셨냐면은 이 사주의 격국을 알고 싶습니다. 격국을 알게 되면 저의 쓰임을 좀 이해하게 될까요? 내가 뭘 하는 게 좋으냐 이런 얘기겠죠. 그리고 사화가 들어오는 해, 사라는 거는 이제 뱀의 해라는 말이죠. 항상 인간관계에서 고립되는 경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업무의 성과는 인정을 받게 되지만 그 과정이 고단합니다. 그러니까 4년에 이제 굉장히 좀 고단하다, 힘든 일이 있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세상에 무엇을 위해 태어났을까요? 아주 철학적인 질문을 하셨어요. 자, 우리가 격이라는 거, 이 사주의 격이 무엇이냐? 우리가 격, 그 사람은 격조가 있어, 뭐 격을 갖추다 그런 말 많이 하죠. 사주에서 격은 뭐냐면은 나의 정체성이에요. 그 사주의 정체성. 우리가 영어로 아이덴티티라 그러죠. 자기를 나타내는 특징 이런 말이죠. 그래서 나의 정체성이란 거는 뭐냐 하면은 이거는 나의 성정, 나의 성격, 이것도 격으로 나타나고, 그 다음에 나의 직업, 진로 이런 것도 격으로 나타나죠. 그 다음에 나의 사회성, 이게 전부 격이에요. 남들이 보거나 내가 발휘하는 능력 이런 걸 전부 이제 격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우리가 격국론이 매우 중요한 거죠. 격국론을 모르고 사주를 본다면은 코끼리를 만지는데 전체를 보지 못하고 장님들이 한 부분만을 보고 코끼리를 설명하는 것과 같은 그런 오류를 범하게 되죠. 그래서 격국론이 아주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럼 격이라는 건 뭐냐? 사주의 격이라는 거는 가장 힘센 기운이에요. 사주에서 가장 강한 기운이라고 그럴까요? 강한 기운이다. 그래서 과거에 역학하시는 분들이 격을 잡을 때 그냥 사주에서 가장 센 기운이 뭐냐 이렇게 해서 이제 격을 잡은 거죠. 근데 이제 자평진전에서는 그거를 굉장히 구체화시켰죠. 그 구체화한 게 뭐냐 하면은 월지가 격이다. 그랬어요. 월지. 예, 월지가 격이다.
근데 그거를 또 더 구체화시켜서 뭐라 그랬냐 하면은 월령에서 투출하거나 월령이 동한 기운이 격이다 그랬어요. 월령이 동한 것. 월령이 동했다. 동했다는 것은 지장간 중에 천간으로 투출한 걸 얘기해요. 아니면 그 지장간 중에 회지한 것, 지지에서 삼합이나 반합을 이룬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월지가 격이다 할 때는 요거 해수, 요게 격이란 말이에요. 즉 요거는 해수의 본기인 임수를 격으로 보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래서 신금이 임수를 보면은 상관이 되죠. 그래서 요거는 상관격이다. 근데 이제 이 겨울에 태어난 경신금이 식상이 될 때는 특별히 우리가 금수상관격이다 그래요. 식신격도 마찬가지죠. 여긴 상관격이니까. 금수상관격은 다른 상관격이 가지지 않은 어떤 특징을 가지죠. 그게 뭐냐 하면은 바로 조후의 문제예요. 즉 겨울에 이 경신금이라는 거는 차가운 기운이죠. 금도 음이고 수도 음이기 때문에 차가움이 굉장히 심해진 상태다. 그래서 조후적으로 뭐가 필요하냐 하면은 화가 필요하다. 화기. 근데 금일간이니까 이것이 곧 십성으로는 관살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금수상관 희견관이다 이런 말이 나오게 된 거죠. 금수상관격은 희견관이다. 정관을 봐도 괜찮다 이런 뜻이죠. 원래 상관격은 정관을 보면 안 되죠. 상관 견관 하면은 위화백단이다. 화가 100가지로 일어난다. 아주 나쁜데 금수상관격만은 정관을 봐도 좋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요걸 봐도 좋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 사주는 어떻게 돼 있냐면 해 중에 지장간 중에 갑, 무 이런 게 또 들어있죠. 근데 요 갑이 이렇게 동했죠. 투출을 했다 그래요. 그렇게 되면 요것으로 변격이 돼요. 그래서 자평진전의 격국론에 따르면 이 사주의 격은 금수상관격이 재성으로 변격이 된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재성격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재격이 성격되는 것은 뭘 봐야 돼요? 식상을 봐서 재성을 살리든지 아니면은 정관을 봐가지고 재성을 지키든지 아니면 인성을 봐가지고 일간에게 힘을 실어주든지 요 세 가지로 성격이 되는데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정관이 상신이 되죠. 그래서 결국 재왕 생관격이 된다. 그러면 이분은 저의 쓰임, 나의 쓰임 또는 내가 세상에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거를 얘기한다면은 금수상관이니까 내가 아주 그 영특한 영리한 그런 머리를 가지고 상관을 쓰는 거니까 나의 아이디어나 나의 능력 또는 나의 끼, 나의 순발력 그런 게 상관이죠. 그 상관으로 재성으로 변격됐으니까 돈을 버는 일, 그것이 나의 정체성이죠. 돈을 버는 일을 하는데 어떻게 버냐 하면은 정관을 써서, 정관을 쓴다는 것은 내가 조직에 인연을 하든지 아니면 내가 돈을 벌어서 어떤 조직을 만들든지 그런 형태의 삶을 사는 것이 나의 정체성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요 사운의 문제가 항상 힘들었다. 왜 그럴까요? 사운. 이분이 지나온 사운이라면은 올해네요. 올해 을사년, 이건 2024년. 그 전은 계사년이 되겠죠. 계사년. 계사년은 2025년. 올해가 25년이니까. 그 다음에 이건 12년 전이니까 2013년이 되겠네요. 그죠? 계사년, 을사년에 힘들었다. 이 사주에 사화가 또 오게 되면 월지를 충하게 되죠. 지지에서는 생극제화를 논하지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충이 될 때는 요 상관, 견관이 일어난 거죠. 여기서도. 요때는 이제 금수 상관격이니까 상관, 견관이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월지라는 나의 사회궁이라 그러죠. 사회궁을 건드린 거죠. 사회궁에 충을 했다. 그러는 거는 뭐냐 하면은 사회궁이 흔들렸다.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 또는 내 직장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근데 그 결과는 업무의 성과는 인정을 받게 되었는데 과정이 고단했다 그랬어요. 충이라는 것은 부닥쳐서 어떤 일이 생겨나는데 그것이 성이냐 폐냐는 그 결과고 어쨌든 충이라는 고단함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부닥치는 고단함이죠. 근데 이 사주는 금수상관격이니까 정관이 와서 충을 해도 힘들었지만은 그 결과가 금수상관 경관이 됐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분이 이제 특히 힘들었을 때는 아마도 계사년이면 요대운이 되겠죠. 임신대운의 계사년은 굉장히 힘들죠. 요 정관을 이렇게 극하면 안 좋죠. 금수상관격에서도. 근데 을사년은 이거는 이제 재성이 와서 오히려 천간적으로는 정관을 살리면서 지지해서 사해충이 된 거니까 을사년은 아마 그 업무 성과도 좋았을 것이다. 다만 그 과정이 조금 고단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